안녕하세요. 조영재 목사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요, 곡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곡식은 종자를 심어 가꾸는 농부의 수고로 자라죠. 그런데요, 농부가 아무리 수고한다고 해도 곡식을 결정적으로 자라게 하는 것은 햇빛, 공기, 물, 땅의 영양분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농부가 풍년이라는 농사를 계획하고 열심히 한다고 해도 종자가 싹이 터 자라나 곡식이 되어 풍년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을 위해 세운 훌륭한 계획의 흥망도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농부는 땅에 씨를 뿌리고 걱정과 근심을 하지 않고 해야 할 일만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자연체계에 풍년을 맡깁니다. 우리도 삶의 걱정과 근심 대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로 그분을 의지하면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잘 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들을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요한이란 사람이 자기 제자들을 보내 예수님께 당신이 그 오신다고 예언된 구원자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니 가서 요한에게 알리라고 하십니다. 의학이 발전된 요즘 시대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병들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심한 병들이지요. 당시에 이런 병들이 있으면 고침받을 아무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종교적으로 이런 병에 걸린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이들을 격리하고 멀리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가시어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런 병이 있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에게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유일한 소망이었지요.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면 다 고침을 받았으니까요. 저주를 받은 몸이 예수님을 만나니 그 저주에서 풀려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주하셨다면 그 저주는 하나님만 푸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저주를 풀어주시니 당연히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실 때 물론 권능이 있으시니 말씀하심으로 고치시고 살리셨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병과 죽음을 자신이 직접 짊어지심으로 고치시고 살리신 것입니다. 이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원래 인간이 받은 저주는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죄의 벌이지만 하나님은 그 벌을 자신이 직접 받으심으로 거두어 가십니다. 사실 영원한 저주를 영원히 풀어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시지요. 오늘도 그분을 믿고 의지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와 고통에서 영원히 풀려나 하나님의 평안을 얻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로 영원히 풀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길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어 그 사랑과 은혜를 믿음으로 경험하도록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저 북한에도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